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사례를 통해 갑질의 근본적인 문제를 생각해 볼까 해요.
대한민국의 갑질 풍토를 최초로 극명하게 보여주며 세계를 놀라게 한 사건이 대한항공 땅콩 회항입니다. 이 동영상은 박창진님의 저서 플라이백을 참조했어요. 땅콩 회항은 2014년 12월에 있었던 일이에요. 사건 피해자 박찬진님은 당시 땅콩 회항 사건을 이렇게 기억해요. 한 사람에 의해 저의 자존감이 철저히 파괴되었어요. 그날 뉴욕 JFK 공항에서 저는 그녀에게 인간으로서의 마지막 자존감까지 짓밟혔어요. 하지만 저는 비행기 밖으로 쫓겨나는 순간까지도 그녀에게 맡은 바 임무를 인수하지 못해 미안하다며 고개 숙여 사과했어요. 자신의 권리와 인격이 처참하게 짓밟히던 그 순간조차 노예 역할에 충실했던 거죠. 이 사건 이후 제 개인적 삶은 완전히 망가졌고 아직도 완전히 회복하지 못한 채 회사에서 살아남기 위하여 외로운 싸움을 계속하고 있어요. 조현아 씨 재판 1심 판사는 가해자인 조현아 전 부사장은 언제든 사회로 복귀할 수 있겠지만 박 사무장은 과연 같은 회사에서 계속 근무할 수 있겠어요? 라며 의문을 제기했어요. 약자가 강자에게 대들어 몸을 부지할 수 있겠냐는 것이었죠. 그러나 박찬진님은 대한항공에서 퇴직하지 않았어요. 현재도 근무하면서 회사의 부당함에 당당히 맞서고 있어요. 회사는 회사의 이익과 반대되는 직원은 가차없이 제거해버려요. 거기엔 그 어떤 배려나 자비도 없어요. 그는 업무적 불이익, 사내 따돌림, 인격살인, 사회적 매장을 당했어요. 그가 이렇게 버티는 것에 대하여 부정적 시선이 많았어요. 기권하지 않고 버티니 주위에서 이렇게 평했어요. 다른 꼼수가 있는 거 아니야? 무모하고 무지해서 그러는 거야. 아직 사회의 뜨거운 맛을 제대로 못 봐서 그래. 더 호되게 당해봐야 정신 차릴걸. 약자라는 이유로 불의에 저항하고 자존감을 지키려는 노력을 포기하라는 거죠. 이러한 강요를 갑이 아니라 똑같은 을들이 한다는 게 서글픈 현실이에요. 그를 반사회적 인물로 낙인 찍고 자기 욕심에 눈먼 인간으로 매도했어요.
박찬진님은 이렇게 각오하고 있어요.
난 앞으로도 계속 싸울 생각이에요. 여전히 모든 게 가해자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라도 더더욱 포기할 수 없어요. 한 인간이 힘의 우위를 내세워 타인의 인권을 침해하거나 강탈해선 안 된다는 신념이 생겼어요. 나는 이 싸움을 멈출 수 없어요. 비록 나의 몸부림이 온전한 패배로 귀결될지라도 나로 인해 용기와 자유의 씨앗이 발현되고 사회를 바꿀 조그만 계기라도 만들 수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어요. 지금 내게 가장 필요한 것은 지지 않을 용기예요. 무엇보다도 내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가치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다 할 거예요. 그저 사람과 노동의 가치가 존중받는 상식적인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는 자신의 끊임없는 투쟁에도 크게 변하는 게 없다고 속상해합니다.
역시 이 사회는 아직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요. 세상은 아직 하나도 변하지 않았어요.
저는 박찬진님의 책을 읽으면서 제왕적 권력자의 갑질에 당당히 대응하는 약자의 고뇌를 엿볼 수 있었어요.
갑질이 만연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서열문화 사회이기 때문이에요. 현실에서 개인적 투쟁으로 이를 개선하기는 매우 어려워요. 갑질하기 쉬운 사회에서는 누구나 쉽게 갑질하는 거예요. 갑질 때문에 법정에서 서로 싸우는 가해자와 피해자는 어찌 보면 모두 우리 사회의 잘못된 체제의 희생자라는 생각이 들어요. 갑질 싸움 법정에 서야 할 궁극적 피고는 잘못된 서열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서열문화가 평등문화로 바뀌지 않는 한 갑질 싸움과 투쟁은 계속될 거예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